네, 지금 기술사 공부 기간이 기사 시험에 비해 얼마나 많나요? 유치한 질문인데 궁금합니다. 라고 하셨어요. 저도 진짜로 기사 시험하고 기술사하고 뭐가 그렇게 다를까라고 생각하고 시험을 봤었어요. 그래서 질문하신 분의 이 질문의 <laughs> 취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요. 기사 시험은 기술사의 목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런데 목차가 일부분이다. 네. 기사의 범위에서 이제 조금 더 많이 확장이 된 게 기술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사 생각하시고 우선은 접근하세요. 그러지 않으면 도전하기 조금 부담스러우실 거예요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기술사 시험을 보시려면 일단은 좀 충분히 노시고 할 거 다 하시고 만날 사람 다 만나시고 아쉬움이 없을 때 <laughs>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어쨌든 기술사 시험은 기사 시험보다 난이도가 매우 높고 공부기간, 저는 기사 시험 볼 때, 정보처리 기사 시험 볼 때 한 달 공부해서 구십팔 점 맞았었거든요. 근데 저 기술사는 일 년, 네, 면접까지 일 년 삼 개월 공부하면서 예, 육십 점 커트라인 그랬었습니다. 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